안녕하세요. 친정을 무시하는 남편과 이혼한 30대 여성입니다. 결혼한 지 2년 만에 이런 이유로 이혼했다 하면 사람들이 결혼 전에는 몰랐냐, 남자에 미쳐도 단단히 미쳤었냐 하던데 결코 그런 건 아니었어요. 연애 기간이 7년이었고 그동안 남편이 저한테 워낙 잘했기 때문에 심성이 곱고 다정한 사람인 줄로만 알았죠. 그래서 말하기 힘든 제 가정사도 남편한테 전부 다 털어놓았던 거고요. 그리고 그런 제 이야기를 듣고 남편이 개의치 않는 눈치였기에 결혼 후 그렇게 달라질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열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더니 그 말이 참이었네요. 남편하고는 대학교에서 동아리 활동을 하며 알게 되었는데 그때는 그저 좋은 선후배 사이로만 지냈습니다. 당시 제가 연애에 별 관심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졸업을 앞두고 있던 어느 날 남편에게 연락이 왔어요. 저에게 할 이야기가 있다며 한번 봤으면 좋겠다고요. 평소에는 그런 일이 없었기에 좀 의아하긴 했지만 딱히 거절할 이유도 생각나지 않아서 만나기로 했죠. 그리고 그렇게 만난 자리에서 남편이 자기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절 좋아하는 것 같다며 한번 만나보지 않겠냐대요. 좀 당황스러워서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바로 집으로 들어와 어머니에게 이야기하니 싫은 게 아니라면 한번 만나보면 어떻겠냐는 거예요. 제가 마마걸은 아니지만 평소에 자주 어머니 조언을 구하는 편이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결혼하자는 것도 아닌데 아니다 싶으면 헤어진다는 마음으로 만나보자 했어요. 제 나이 겨우 25이었으니 연애하다 헤어지는 게 흠이 될 것 같지도 않았으니까요. 연애하는 동안 남편하고는 크게 문제없이 잘 지냈어요. 선후배로 지낼 때랑 다르게 남녀로 만나니까 남편이 생각보다 고집도 세고 보수적인 면도 있다는 걸 알게 됐지만 그게 저희 연애에 큰 걸림돌이 되지는 않았죠. 어쨌든 저한테만큼은 오히려 더 다정하고 자상해졌으니까요. 특히나 제가 직장생활 4년 만에 건강상의 이유로 잠깐 쉬어야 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남자친구가 얼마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줬는지 몰라요. 저 콧바람 쐬게 해준다고 분위기 좋은 식당부터 시작해서 여기저기 많이도 데리고 다녔고요. 그래서 남자친구 덕분에 4개월 만에 슬럼프를 극복하고 더 좋은 직장에서 새 출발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남자친구에게 그때까지도 저는 말하지 못한 비밀이 하나 있었는데 사실 숨기려고 숨긴 건 아니었어요. 오히려 깊이 생각하지 못해서 이야기를 못했는데 나중엔 타이밍을 놓친 듯해서 털어놓을 기회를 잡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건 바로 제 어머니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제 어머니는 저를 낳아주신 분이 아니라 길러주신 분이었어요. 저를 낳아주신 어머니는 제가 돌이 되기도 전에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고 이후로 제가 3살쯤 되던 해 아버지가 지금의 어머니랑 재혼을 하셨다 들었습니다. 참고로 지금 제 어머니는 제가 다니던 병원의 간호사셨고 남자인 아버지 혼자 매번 저를 병원에 데려와 전전긍긍하는 모습이 안쓰럽고 마음이 가셨다네요. 그리고 그런 두 사람을 병원 의사 선생님께서 이어주셨고요. 제 어머니가 말씀하시길 처음엔 당신도 아버지와 당신 사이에서 아이를 하나 갖고 싶으셨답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어머니 눈치를 살피는 저를 보면서 저한테 동생이 생기는 게 저한테 정말 좋은 일일까 싶었고 결국 고민 끝에 저를 위해서 갖지 않기로 하셨다는 거예요. 저한테만 완전한 사랑을 주고 싶으셨다고요. 그리고 그런 사연을 알게 되었을 때 저는 진심으로 어머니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저는 어머니가 제 친어머니가 아니라는 걸 중학교 2학년 사춘기로 예민하던 시기에 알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어머니가 얼마나 저에게 잘해주셨었는지 서운한 기억은 하나도 떠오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후로도 어머니와 제 사이는 달라진 게 없었어요. 오히려 더 가까워졌죠. 하지만 이런 시시콜콜한 제 이야기를 남편에게는 하지 않았었어요. 연애 초반에는 초반이니까 굳이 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고 중반에는 해야지 하면서도 어느샌가 까먹고 그러다 보니 그런데 직장을 옮기고 결혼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니까 말을 하긴 해야겠다 싶대요. 그래서 제가 먼저 남편에게 우리 부모님을 소개하고 싶다고 했어요. 참고로 그때까지도 양가의 왕래는 한 적이 없었습니다. 남편이 진작부터 저를 시부모님께 인사시키고 싶어 하긴 했지만 그렇게 오가다가도 헤어지는 친구들을 몇몇 봤었고 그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매번 정중히 거절하곤 했었죠. 그런데 그러던 제가 먼저 남편에게 저희 부모님과 만나보겠냐 하니 남편은 뜻밖이다 싶으면서도 기뻐하는 눈치였어요. 남편이 처음 저희 집에 왔던 날 어머니께서 정말 상다리가 부러질 만큼 근사한 한상을 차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그런 상차림을 보고는 입이 떡 벌어져서 벌써부터 사랑받는 사위가 된 것 같다며 너스레를 떨더라고요. 이후로 식사 내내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이어졌지요. 그런데 식사가 끝나갈 무렵 남편이 먼저 저를 보고 저희 부모님을 한번 보고 그러더니 하는 말이 저는 도대체 누굴 닮은 거냐대요. 제 얼굴에서 저희 부모님하고 닮은 구석을 찾을 수가 없다면서. 그리고 그 순간 느낌상 남편은 웃자고 하는 얘기 같았는데 잠깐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나는 돌아가신 어머니를 닮았다고 덤덤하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순간 무슨 뜻이냐는 표정으로 절 보길래 지금 앞에 앉아 계신 어머니는 나를 3살 때부터 키워주신 어머니라고 털어놓았죠. 그리고 속상하게도 저희 어머니께선 당신이 무슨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고개를 푹 숙이시곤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괜히 가슴 한켠이 욱신욱신거립니다.
사실 남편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매번 이 순간을 상상할 때마다 조마조마했어요. 화를 낸다거나 저를 동정하면 어떻게 반응해야 하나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보여준 반응은 뜻밖이었습니다. 그러냐 하더니 어머님이 대단하시네요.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하고 말았거든요. 그리고는 저더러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나 보다고 전혀 몰랐다고 그러는데 왜인지 저도 어머니도 어느새 울고 있었네요. 그러자 아버지도 남편도 왜 우냐며 자기가 뭐 실수했냐 하고 아무튼 결국 분위기는 괜찮게 마무리되었어요. 저희 부모님이 남편더러 또 놀러오라 하시며 차비하라고 용돈도 챙겨주셨고요. 그리고 이후로 결혼식까지 모든 게 착착 진행되어 갔습니다. 양가에서 별다른 잡음 없이 저희 의견을 존중해 주셔서 할 건 하고 생략할 건 생략해서 식을 올렸죠. 그래서 앞으로 남편과 제 결혼 생활에는 꽃길만 있겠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이후로 펼쳐진 결혼 생활은 제가 예상한 것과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특히나 남편이 보여준 태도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결혼하고 한 달 좀 지나서 집들이를 준비하던 때였어요. 친정 부모님이 오시기로 하셔서 아침부터 두 분이 좋아하시는 음식들을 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남편이 옆에 와서는 한다는 소리가 보통은 딸 고생할까봐 나가서 먹자고 하지 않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친정어머니는 건강 생각해서 집밥 드시는 거 좋아하신다. 외식 별로 안 좋아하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래도 보통 친어머니들은 딸 고생할까봐 이렇게 한다고 해도 못하게 할 텐데 자꾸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결국 듣다 못한 제가 나도 음식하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괜찮아. 부모님이 맛있게 드셔주시면 좋지 하고 넘겼죠. 그런데 어이없는 건 막상 시부모님 모시고 집들이 할 때는 제가 야근도 있고 해서 몇 가지만 집에서 하고 몇 가지는 배달시키면 좋겠다니까 그런 게 어딨냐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친정 부모님한테는 그렇게 해드리고 시부모님한테는 안 해주냐면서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이번만큼은 당신도 좀 도우라 했어요. 사실 친정 부모님 모시고 집들이 할 때는 하다못해 요리하는 동안 나오는 설거지라도 해줬으면 싶었는데 괜히 옆에서 또 저희 친정어머니가 저를 힘들게 한다는 식으로 헛소리를 해댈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꾹 참고 1부터 10까지 혼자 다 했습니다. 하지만 시부모님 모시고 집들이 할 때는 굳이 저 혼자 다 해야 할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친정 부모님 모실 때는 알아서 잘만 하더니 시부모님 오신다니까 꾀가 나냐면서 빈정거리더군요. 거기다 저를 정말 열받게 한 건 말끝마다 친어머니들이 딸들한테 원래 그렇게 하냐면서 마치 저랑 저희 어머니 사이가 보통의 평범한 모녀 사이와는 다르다는 식으로 몰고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는 자기랑 결혼했으니 권씨 집안 사람이라며 자기 부모님한테 잘해야 된다는 식으로 말하는데 생각할수록 괘씸하고 황당하고 어이가 없더라니까요.
한편 올해 초 친정어머니의 환갑이었어요. 요새 환갑을 누가 그렇게 챙기냐 하지만 저는 어머니하고 단둘이 여행을 다녀올 계획을 세웠습니다. 돈도 결혼 전부터 따로 들어둔 적금이 있었고요. 참고로 남편하고는 결혼한 지 1년도 안 되었던 차였기에 남편이 저희 어머니한테 뭘 좀 해드렸으면 하는 기대는 정말 요만큼도 없었어요. 그저 제가 집을 며칠 비워야 되는 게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반찬이며 국이며 미리 다 냉장고, 냉동실에 채워뒀으니 솔직히 크게 문제될 건 없겠다 싶었죠. 그런데 여행을 하루 앞두고 남편이 또 보통 딸 시집 보낸 엄마들은 딸 미움 살까봐 여행 가자 소리 안 하지 않나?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의 의도가 무엇인지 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남편더러 친정엄마랑 여행 간다고 미움을 사 어째서 요새 그런 걸로 며느리 미워하는 시부모님도 계신가 하고 받아쳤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시부모님이 아니라 사위가 불편할 수도 있잖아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장인장모 입장에서 사위랑 틀어져서 좋을 게 뭐가 있겠냐며 가뜩이나 저희 집은 제대로 된 장인장모도 아닌데 그런 건 생각을 못 하시나 그러는 겁니다. 듣자 하니 기가 막히고 황당해서 제가 뭐가 제대로 된 장인장모가 아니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솔직히 장모님이라고 불러드리기는 하지만 계모지 않냐면서 계모 장모라니 자기는 들어본 적도 없대요. 그러면서 제가 몰라서 그렇지 제대로 된 모녀 사이랑은 달라도 분명 다른 점이 있을 거랍니다. 그걸 모르고 그저 엄마 엄마 하는 제가 안타까워서 그런다나요? 말 같지도 않고 다음날 여행도 가야 되는데 일 키우기 싫어서 헛소리할 거면 잠이나 자라고 하고 돌아누워 버렸는데 곱씹을수록 재수없고 짜증나고 그래서 다시 돌아누워서는 친엄마라고 자식 다 잘 키우는 거 아니고 계모라고 자식 다 구박하는 거 아니라고 뉴스도 안 보냐고 소리를 질렀죠. 하지만 사실 이런 일들로 이혼까지 결심한 건 아니었어요. 그저 저 하나 잘 살기만 바라시는 친정 부모님께 이런 이야기를 했다간 괜히 두 분이서 서로 자책하실까 걱정이 되었기에 어떻게든 제 선에서 정리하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점점 도가 지나친 발언을 서슴지 않더니 급기야는 넘지 말아야 할 선까지 넘어버렸습니다. 지난 6월에는 어머님의 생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저희 집으로 시부모님 두 분을 초대해 식사를 대접할 생각이었죠. 그런데 남편이 대뜸 장모님 생신 때는 여행 갔다 오더니 어머님 생신은 밥 한 끼로 때우려고 그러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환갑이셨고 어머님은 환갑도 아니시지 않냐니까 환갑 때는 네가 뭐 챙겨드렸어 하는데 그땐 결혼 이야기도 나오기 전이었는데 제가 어머님 환갑을 왜 챙기겠어요. 또 말 같지도 않은 억지를 쓰는구나 싶어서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어머님 모시고 여행을 다녀오래요. 어머님이 아들만 둘이다 보니 딸하고 여행 다니는 주변 친구분들을 그렇게 부러워하셨다면서 말이죠.
솔직히 당황스럽고 어이없고 아닌 게 아니라 귀찮은 마음도 들었습니다. 어머님하고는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는 사이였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생판 남인데 둘이서 여행이라니. 거기다 저희 어머님은 입맛도 무척 까다로우시고 체력은 약하셨거든요. 그러니 생각할수록 눈앞이 깜깜해지는 기분이었죠. 하지만 한편으론 그래도 참고 한번 갔다 오면 남편도 저에게 고마움을 좀 느끼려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머님과의 여행을 3일 앞두고 저희 친정어머니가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외출하셨던 아버지가 핸드폰을 두고 나가셔서 집으로 되돌아오셔서 어머니를 발견하곤 바로 응급실로 가셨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으면 정말 큰일 날 뻔한 상황이었다고요. 그리고 그런 연락을 받고 저는 다른 건 그 어떤 것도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 상사에게 이야기하니 바로 퇴근할 수 있게 해주었고 이후의 일은 메일로 이야기하자더군요. 그래서 바로 병원으로 향했더니 어머니가 중환자실에 누워 계셨습니다. 늘 손만 뻗으면 닿을 거리에서 누구보다 밝은 얼굴로 저를 맞아주시던 어머니셨는데 그렇게 누워 계시는 모습을 보니 고비는 넘기셨다고 해도 그런 말들과는 별개로 왠지 모를 두려움에 심장은 벌렁거리고 손발이 덜덜 떨렸죠. 어느 정도 상황이 정리가 되고서야 저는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남편에게 어머니가 쓰러지셨다는 말과 함께 당분간 내가 친정과 병원을 오가며 지내야 할 것 같다고 했죠. 그런데 남편이 한숨을 쉬더니 쓰러지셔도 꼭 이런 때 쓰러지시냐 그러는 거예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괜찮으시냐? 내가 가봐야 하는 거 아니냐. 당연히 그런 말이 나올 줄 알았으니까요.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남편이 그래도 여행은 가야 된다고 어머님 실망시키면 자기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했거든요. 어이가 없어서 나더러 지금 이런 와중에 어머님이랑 여행을 가라는 게 말이 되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 실망하실 건 생각 안 하냐면서 저더러 왜 자꾸 남한테 공을 들이냐는 거예요. 어머님이야 제가 남편이랑 이혼하지 않는 한 평생 한 가족으로 지낼 사이지만 저랑 저희 친정어머니는 막말로 친정아버지 돌아가시면 생판 남이나 다름없는데 왜 쓸데없이 거기다 시간 쏟고 정성 쏟고 그러냐면서 옆에서 보기 딱하다나요. 결국 남편의 마지막 말에 저는 더는 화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편더러 누가 당신하고 평생 살겠다고 했냐고 쏘아붙였어요. 그리고는 키워준 은혜도 못 갚게 하는 당신 같은 사람하고는 소름 끼쳐서 하루도 더는 같이 못 살겠다. 이혼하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가 뭐 틀린 말 했냐면서 자기가 속이 상해서 그러는 거래요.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면 분명히 틀어질 사이인데 그때 상처받을 제가 안쓰러워서 미리 조심시키는 거라나요? 그러면서 잘 생각해보라고 진짜 친어머니 같았으면 시집간 딸 시댁에서 미움받을까 걱정돼서 시시콜콜한 이유로 딸한테 연락하고 안 그런답니다. 오죽하면 딸 가진 죄인이란 말이 있겠냐면서요.
그런데 자기가 보면 제 친정어머니는 제가 시댁에서 미움을 받건 말건 그런 건 신경도 안 쓰는 것 같다며 그건 저를 진짜 사랑하는 게 아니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남편더러 당신이야말로 아내를 진짜 사랑하는 남편 같지가 않다 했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진짜 사랑하면 처갓집 말뚝에다 절을 한다는데 당신은 한 게 뭐가 있느냐고. 말은 안 했지만 친정어머니는 100번 양보해서 의붓 어머니라 싫어서 그렇다 치더라도 그럼 뭐 친정아버지한테는 얼마나 잘했냐고 따졌죠. 막말로 자기가 뭐 장인어른 생신이라고 전화라도 한 통 한 적 없거든요. 그랬더니 남편이 세상에 그런 걸 챙기는 사위가 어딨냐면서 우겨대는데 그동안 내가 알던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나 싶을 정도로 앞뒤가 꽉 막힌 정신 나간 인간이 따로 없더라니까요. 그래서 결국 제가 말을 말자고 그냥 깔끔하게 이쯤에서 헤어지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남편이 우리가 같이 한 세월이 얼만데 이렇게 끝내냐며 개소리를 해대길래 어머니는 자그만치 나를 30년 넘게 키워주셨다고 니까짓 거랑 비교도 안 된다 해버렸네요. 남편과 이혼하기로 마음을 먹고 나니 이후의 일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어요. 다만 처음부터 친정부모님께 솔직한 이유는 말씀드리지 못했고 성격 차이라고만 둘러댔기에 친정부모님은 결혼 생활이란 게 원래 처음부터 다 잘 맞을 수는 없다 하시며 서로 양보하고 맞춰가며 살아야 한다고 어떻게든 저를 설득하려 드셨죠. 하지만 그것도 남편이 저희 집 앞으로 찾아와서는 저희 친정부모님께 죄송하다, 이혼만은 안 하고 싶다며 구구절절 떠들어대는 바람에 친정부모님이 진짜 이유를 알게 되셨고 친정어머니가 당신 때문에 제가 이혼하는 거냐며 그러지 말라셨는데 그렇게 슬픈 표정을 하신 어머니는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어머니의 표정을 볼수록 저는 남편과 헤어지고 제대로 된 행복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죠. 그리고 결국 저를 설득하지 못한 남편은 순순히 협의이혼에 응해주었습니다. 다만 마지막에 덧붙이기를 언제든지 생각이 바뀌면 자기한테 연락하래요. 자기가 받아주겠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런 일은 없을 테니 꿈 깨라 했어요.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 큰 사랑을 주신 친정어머니가 저런 인간 입에서 몇 번이나 오르내리게 한 사실이 지금도 죄송할 뿐입니다. 다시 누군가를 사랑하고 가정을 꾸릴 수 있을지 그건 솔직히 모르겠어요. 당장은 그러고 싶은 생각도 없고요. 그저 당분간은 친정 부모님과 맛있는 것도 먹고 다니고 좋은 곳도 놀러 다니면서 많은 추억을 만들고 싶네요.